한국 반도체 수출 역대 최대 AI 서버가 살렸다.
에이아이야, 뉴스 보니까 팔월 한국 반도체 수출이 역대 최대치 찍었다던데. 진짜 AI 덕분이야?
맞아. 팔월 반도체 수출액이 백오십억 달러, 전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 급증하면서 월간 기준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어.
와, 그렇게 많이 늘어난 이유가 뭐야?
핵심은 AI 서버 수요 폭발이야. NVIDIA 지피유랑 연결되는 HBM 주문이 급증했고 DRAM 가격도 회복세를 타면서 수출액이 크게 뛴 거지.
근데 이게 단순 반짝 효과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좋은 지적이야. 단기적으로는 맞아. 하지만 클라우드 기업들의 AI 데이터센터 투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장기적인 수혜를 볼 가능성이 커.
결론은 투자자 입장에선 어떻게 봐야 해?
단기 차익만 노리기보단 AI 서버 HBM 메모리 공급망에 집중하는 게 포인트야. 구체적인 수혜 기업 리스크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놨으니까 꼭 확인해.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